이 고개를 똑바로 하고 있었을 때는 이 토한 음식물이 기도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이 기도에 음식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
자, 안녕하세요. 예, 신홍사원 학원 잘 가시고요.
이렇게 처치를 병원으로 옮겼으면은
자, 지금 제가 이거 왜 또
무조건 뭐 수술.
집사람이 하는 얘기가 제발 이제 좀 그만 얘기하고 좀 침이나 열심히 놀아 이래가지고 제가 설교 안 하려고 그랬는데 또 떠들게 만드네. 지금 우리 여기 TV에 보니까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예, 보니까 뇌졸중으로 중풍으로 쓰러졌다, 의식이 없다.
안녕히 가세요.
그러면은 잘 가세요. 손발 끝에만 따면 전혀 도움이 안 된다. 이런 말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좀 표현이 그렇지만 열받아 가지고 제가 또 켰어요. 남창규 채널을. 또 어떤 분들은 왜 남창규 원장이 요즘은 설교를 안 하나, 왜 동영상을 안 올리나 하겠지만은 지금까지 올린 동영상만 해도 1300개가 되더라고. 제가요, 날 잡아서 출근 안 할 때 제 동영상을 한번 리뷰해 보려고 보다가 포기해 버렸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 우리가 말하는 진리가 없어서 진리를 못 찾는 게 아니다. 길이 없어서 길을 못 찾는 게 아니다. 길이 너무 많아서 헷갈려서 헤매서 길을 잃는구나. 말 되지요? 말 안 되는가 보다. 제가 말을 잘 하려면은 들어주시는 분들이 뭐예요? 호응이 좋아야 돼. 달리 얘기하면 반응이 있어야 돼요. 리액션이 없으면은 그 강의가 좀 표현이 그래 죽은 강의예요. 그래서 남창규 원장의 강의가 명강의가 되려면 어떻게 돼요? 여기 앉아 계시는 청중들이 뭐예요? 훌륭한 청중이어야 된다고. 이게 균형이고 이게 밸런스예요. 지금 예를 들면은 뭐 좀 다 곧이곧대로 그렇게 하는 말은 아니죠. 그냥 뭐 하려고 하는 얘기겠지만은 중풍 환자가 쓰러졌다. 손발을 따면은 전혀 도움이 안 된다. 전혀 이런 말을 한다는 의미는 좀 뭐 과장되게 표현했을 수도 있지만은 그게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의미로 이렇게 하겠지만은 저는 한의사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제 세부 전공이 중풍이라고. 저도 옛날에 초짜 의사일 때, 달리 말하면 언제? 초짜 의사일 때는 그런 얘기를 해요. 따지 마세요. 하지만은 이 손발을 딴 역사는 얼마나 오래되는 줄 알아요? 우리 할머니의 할머니, 할머니, 또 할머니 이렇게 얘기하면은 시간이 뭐 하도 많이 가기 때문에 제가 그만 생략할게. 5,000년의 역사 동안에 뭐예요? 우리 할머니들은 뭐 했다고? 체했다. 또 내지는 중풍으로 쓰러졌다. 의식이 없다면 뭐 했다고요?
손발을 땄죠.
손발을 땄다고요.
네.
예? 맞아요? 그 인류의 역사를, 할머니의 역사를 뭐예요? 역사란 게 뭐 히스토리야. Herstory. 그러니까 조상들의 그 삶의 지혜를 뭐 하는 거예요? 그냥 부정해버리는 거라고. 그러니까 TV가 남창규 원장이 이런 말들은 걸러내. 원장님, 이런 말을 과격한 말은 하시면 안 돼요. 그런데 양의사들의 저런 과격한 말은 필터링 하지 않고 무조건 뭐 방송하잖아요. 그들이 뭐라고? 그들이 주류라는 이유만으로, 그들이 메인스트림이라는 이유만으로. 그러니까 지금 뭐 홍수를 예방한다, 재해를 예방한다는 이름으로 명목으로 산을 다 개간해버려요. 강을 다 뭐 한다고? 다 그냥 평탄화 작업을 해. 강이 지나, 예를 들어 물이 흘러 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또랑이 있으면서 돌이 있어요. 바위가 있고 자갈이 있어서 어떻게 돼요? 그거를 막으면서 순간적으로 어떻게 돼서 속도를 뭐 한다고? 제어해요. 근데 이제는 뭐예요? 그런 강돌, 바위들을 다 뭐 해요? 그 포크레인들이 평탄화 작업을 하면서 다 가져가 버리고, 그걸 뭐 어디에 쓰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결국은 강의 폭만 넓혀놓고 어떻게 돼요? 유속은 어떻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강물이 한 번에 장마가 왔을 때 거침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고기 이게 굽이굽이 있다는 의미 속에서는 어떻게 돼요? 그것이 부딪히면서 속도를 어떻게 돼요? 유속을 떨어뜨리는 효과를 낸다고. 그러니까 새마을 운동이 좋은 면도 있지만은요, 너무 뭐한 얘기로 편리 위주로 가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손발가락 따지 마세요. 뭐 하라고? 병원에 응급실로 오세요. 우리가 책임질게요라는 의미예요. 의사들이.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골든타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양의사들이 하는 얘기가 3시간에서 4시간 이내에 병원으로 와야 된다. 그렇게 따지면 이건희 회장은 헬리콥터 타고 갔잖아요. 삼성의료원.
네.
어? 그분은 뭐 돈이 없어가지고 골든타임을 놓쳤나?
무조건 빨리 병원에 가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다. 산에 불이 났을 때요, 119로 전화하는 것도 하지만 우선은 뭐요? 두 사람 있을 때 한 사람은 뭐예요? 119로 전화하고 한 사람은 뭐예요? 불 꺼야지. 예를 들면은 가족 중에 누가 하나 쓰러졌다. 혼자라면 119로 전화해서 앰뷸런스를 불러서 큰 병원에 가야겠지만은 발견한 사람이 어떻게 돼요? 손끝 발끝을 따줘야 된다고.
나도 해야 되는데.
손끝 발끝을 따주는 이유를 모르니까 뭐예요? 무조건 혈압이 올라간다고 그래요. 손발 따주면은 혈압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병원에 가면은 링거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IV 라인을 확보하는 거예요. 처치하려면은 수액을 공급해줘야 돼. 주사를 맞으려면은 혈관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이따만한 굵은 바늘 가지고 뭐 한다고요? 주사 놓는 거라고. 그거는 혈압 안 올라가나? 또 내지는 혈압이 올라가는 이유가 있다고요. 혈압이 왜 올라가느냐? 피가 안 통하니까 피를 보내려고 혈압을 올려가지고 피를 보내려고 하는 거라고. 근데 무조건 혈압이 높아서 문제가 된다. 혈압을 떨어뜨리면 어떻게 돼? 피가 안 가잖아. 피가 안 가면 죽는 거지, 사람이. 뭐 단편적으로 뭐 이게 맞다 틀렸다를 얘기하자는 얘기는 아니고, 이 한방에서 또는 민간에서 손발들을 따는 이유가 다 있는데 그거를 무조건적으로 부정해버리니까 되는 거라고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와서 하는 얘기가 뭐예요? 맨날 또 손이 저려요. 뭐 한제 손 좀 따주세요. 제가 젊을 때 초짜 의사일 때 한의사일 때 맨날 응급실에서 야간 진료실에서 듣는 얘기가 뭐예요? 열심히 청진하고 진료하고 침놔도 하는 얘기가 손 안 따주면은 피 안 내주면은 삐져가지고 아주 난리도 아니라고. 그거 왜 그렇겠어요? 아, 뭔가 피를 봐야지 손을 따줘야지만이 뭔가가 체증이 뭐 한다고? 빠져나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라고. 그 마음이 심리도 뭐 하다고요? 중요한 거다. 그리고 파동 원리로 본다면 잘 가십시오. 이 프랙탈이라는 관점에요. 머리가 막혔다, 머리가 터졌다 해서 머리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손끝 발끝에서도 뭐가 있다고요? 머리 자리가 있는 거예요. 머리에 긴장을 풀어주려면 어떻게 돼요? 시소의 반대편을 풀어줘야 된다고. 우리가 뭐 어디 샴푸병이라든지 뭐 병에서 뭐 안 나오면 어떻게 돼요? 반대를 두들겨 주잖아. 그쵸? 그 반대편을 뚫어줘야 된다고. 통하게 해줘야 된다고. 그 반대편이 어떻게 돼요? 머리의 반대편이 손끝이고 발끝인 거예요.
그래서 실제 우리가 침이 효과 있느냐 없느냐, 침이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를 따지려면요, 지압이 마사지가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를 따져야 돼요. 지압이나 마사지가 효과가 있다고. 그러니까 무조건 대형 병원으로 가서 CT나 MRI 찍어서 혈관이 막혔는지 터졌는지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막혔는지 터졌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치료의 관점에서 본다면은 뭐예요? 기본적으로 그 압을 풀어주면 돼. 막혀 있으면은 반대편을 어떻게 돼요? 뚫어주면 된다고. 길이 막혔으면 어떻게 돼요? 돌아가면 돼요. 보셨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그 우회로를 만들어주는 방법이 뭐예요? 손끝 발끝을 따주는 거라고. 그 이왕이면 어디를 따주면 좋느냐? 열 손가락을 다 딸 힘이 있으면 다 따시고, 그게 아니라면은 기본적으로 가운데 손가락만 따도 된다. 왜? 가운데가 머리이기 때문에. 가운데 손가락이 머리, 양쪽 두 번째, 네 번째는 팔, 엄지, 새끼는 다리거든요. 그래서 가운데 손가락이나 또는 가운데 발가락을 따주고, 그럼 피를 내야 됩니까? 피를 안 내도 돼요. 통증만 주면 돼. 왜?
가운데 손가락이나 발끝을 따.
예, 그게 머리 자리거든. 또 그러면 엄지 손가락이나 새끼 손가락은 머리가 아니에요. 머리도 되지. 예를 들면은 잘 보세요. 오른쪽 손가락, 오른쪽 발가락에서 가운데 발가락이 뭐예요?
엄지 머리.
머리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엄지손가락도 어떻게 돼요? 이게 다리에 해당이 되니까 가운데를 따면 예를 들면 엄지발가락의 가운데 부위를 딱 따주면 그게 어디라고? 오른쪽 가운데 발가락이니까 머리 자리지. 그러니까 열 손가락이나 열 발가락을 따지면 다 뭐라고요? 머리 자리라고. 보통은 이제 우리가 한의학이나 이런 데서는 십선혈, 팔사혈 뭐 이렇게 뭐 해가지고 보통 이제 약간 손톱 끝에 이 부위에 따지만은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가장 돌출돼 있는데 끝에 손가락 끝에 따주면 돼요. 이렇게 어떻게 돼요? 손가락을 꽉 짜가지고 피를 딱 모은 상태에서 어떻게 돼요? 혈관을 모은 상태, 충혈이 된 상태에서 따주면 되잖아. 그래서 피를 놔도 사람 생각 피가 나면 어떻게 돼요? 빠져나갔다 생각하니까 하지만 꼭 피가 안 빠져나가도 어떻게 돼요? 통증을 준 것만으로도 뭐예요? 압을 빼준 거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또 피가 쭉쭉 용솟음 치듯이 나는 사람도 있고 안 나오는 사람들은 또 안 나오니까 굳이 혈관을 찾아서 찌를 필요는 없다. 또 내지는 그거 바늘도 없는데 그거 해가지고 감염이 되면 어떡하냐 그렇게 따지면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못 먹는다고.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요즘은 너무 감염, 감염, 점염, 점염 해가지고 또 문제인 게, 우리 몸이 다 그거에 대해서 감당할 수 있는 저항력, 내성, 면역력을 갖고 있다는 거죠. 내 몸을 믿어야 된다. 그렇게 쉽게 사고를 당해도 뭐요? 안 죽는다. 죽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죽는 거지. 아셨죠? 그러니까 아무리 빨리 골든타임을 지켜도요, 뇌 출혈이 너무 크다. 내 혈관이 심장이 문제가 되는 심방세동이라고 그래요. 부정맥을 갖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가 이렇게 뇌경색이 오면요, 뇌 전체가 한쪽 뇌가 다 막혀버리기 때문에 빨리 가도 힘든 사람은 힘들어요.
한약 좀 주세요. 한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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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약.
그 말의 의미는 무조건 빨리 골든타임을 지킨다고 해서 무조건 다 살아나는 게 아니다.
어.
아무리 빨리 가도 상태가 위중한 사람들은 죽는다. 그 말은 코로나 걸려서 아무리 빨리 손 쓴다 해도 뭐예요? 100명 중에 뭐예요? 한 명은 돌아가신다는 거예요. 마치 무조건 빨리 병원에만 가면은 다 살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거지만은 그게 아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빨리도 가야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손끝 발끝만 따줘도요, 살린다. 죽을 사람을 살린다. 또는 위중증으로 덜 떨어뜨린다. 그래서 손끝 발끝도 따주고, 또 한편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뭐, 앰뷸런스 안에서 어떻게 돼요? 허벅지나 알통 있죠? 팔 티셔츠 팔 자리에 있는데 이 부위를 뭐 하면 돼? 마사지 하면 돼. 열심히 뭐 해주면 돼. 이렇게 지압해 주라고. 지압하면 시원하지요?
아우, 시원해.
시원하기도 하지만은요, 몸이 너무 안 좋을 때는 뭐야? 아, 자지러져요. 그냥 짜증 난다니까. 그만해요.
아프니까.
너무 아프니까. 예. 그러니까 너무 짜증이 날 정도의 통증이지만은 본인은 뭐야? 그렇게 힘들지만은 옆에서 하는 사람은 뭐 힘도 안 들이고 한다고요. 그러니까 조금만 자극을 줘도 마사지를 해도 엄청 아프거든요. 그거를 응급적으로 뭐예요? 앰뷸런스 타고 가는 동안에 병원에 도착할 때까지 또는 도착하고 나서도 또는 중환자실에 계시다면은 그 면회 시간만큼, 요즘은 면회도 못 가지만은 면회할 때 어떻게 하라고? 허벅지나 팔 또는 어깨 이런 데를 열심히 뭐 해줘요? 마사지만 해줘도 치료가 돼요. 무조건 약이 치료가 아니다. 내 손이 뭐라고요? 치료다. 그러니까 무조건 뭐 따야 돼요, 안 따야 돼요가 아니고 안 따도 된다. 그럼 열 손가락에 해당되는, 열 발가락에 해당되는 부위를 뭐 해줘도 돼요? 지압을 해줘도 된다. 아셨죠?
그러니까 손끝 발끝을 따주면 좋다 안 좋다? 다. 그럼 꼭 따야 되느냐? 안 따도 된다. 지압만 해도 된다. 피를 내야 됩니까? 피를 봐야 됩니까? 피를 안 봐도 된다. 결국은 뭐예요? 균형 밸런스의 관점에서 머리에 문제가 터진 거니까, 막힌 거니까 그거 해결책은 뭐예요? 우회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우회로가 뭐라고? 손끝 발끝이다. 아셨죠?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